이천삼십삼 번째 리뷰에서는 오뚜기 빅컵누들 마라탕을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뚜기는 빅컵누들 마라탕을 출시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시월 출시에 큰 인기를 끌었던 컵누들 마라탕을 일 점 육 배 증량한 제품으로 이백사십오 칼로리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저칼로리 컵라면이라고 하네요. 또한 마라탕 전문점 수준의 얼얼한 맛과 두부피 건더기를 추가했고 전자레인지 겸용 재질을 적용했다고 합니다. 기존 컵누들 마라탕 제품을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서 기대되네요. 씨유 편의점에서 한 개 이천오백 원에 구입했습니다. 가격은 좀 비싼 편인데요. 맛이 어땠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. 제품을 먹어보니 마라 맛과 얼얼한 맛이 세지 않고 고소한 풍미가 조화된 덜 자극적인 마라탕 맛을 보여줍니다. 컵누들 마라탕 작은 컵 제품과 맛이 비슷하며 기존 마라탕 라면들에 비해 덜 기름지고 깔끔합니다. 건두부피 건더기는 인상적이며 국물은 많이 짜거나 자극적이지 않아서 국물만으로도 즐길 수 있겠더군요. 정통 마라탕 라면과는 다르지만 저칼로리에 순한 마라탕 라면을 찾으시는 분께 추천합니다.